아, 이판 뭐하지? 야, 이거 징크스 약간 좀 하고 싶다. 자, 탱커 없으니까 그냥 후반 보면서 한번 가겠습니다. 우리 미드 오른인데 오케이, 카타리나 하면 괜찮겠네. 라칸 날라올 때 노틸이 어차피 끊어줄 거니까 그냥 라칸 없다 생각할게요. 너무, 야, 노틸 진짜 든든하긴 하다. 감시자 베인 50만 점. 근데 게이득인 게 50만 점인데 지금 나랑 만난다? 탈진 들고 왔네. 누구 막으려고?
싹 날려버리는데 금방 따위
얘들아 가자! 이 판 지면은 근데 정글 탓 아니면은 원딜 탓이에요. 우리 라인이 너무 든든해가지고. 봉풀조 오른이네.
진정해.
자, 일단 선이랩은 무조건 찍을 거라. 야, 미니언에 코 박은 거 아니야 방금? 자, 아무 채팅도 하면 안 돼요 이럴 때.
아?
니달리 이거 봐줘야 되나?
그런 게 왜 필요해?
야, 우리가 훨씬 빨라. 야, 왜 겁먹어? 아, 개피에 눈 돌아갔다 지금. 야! 아, 힐 줬는데. 야, 미안. 아, 그니까 아니, 나 그분 상남자인 거 보고 놀랐어요. 야, 얘, 야, 에메랄드 기둥은 뭐야? 자, 블루 있을 때 팍팍 좀 때려 <laughs> 놓겠습니다. 상대 원딜은 아마 기분 나쁠 거야. 쌍버프.
내 페이지 정말 많지. 별 이유는 없어.
아, 미안하다. 야, 미안, 미안. 저거 어쩔 수 없었어. 아, 그냥 타워골드 먹었어도 나쁘지 않았는데. 게이드, 게이드. 이게 징크스 대포 많아 준 거. 어! 아, 그거 왔네.
나 미쳤어.
아, 바보죠, 바보. 아, bottom gank 안 와도 되는데 왜 이렇게 bottom에서 알짱이냐, 상대. 우리 팀도. 야, 내 막타 왜 뺏어? 아, 다 빠르네.
오른 궁 너무 좋고! 야, 이 차사이! 아, 간단하네요. 마나 수급 보소. 마나 지금 거의 풀 마나 됐는데? 나 미드 갈까? 오른아, 네 동선이 어디야? 야, 이 정도 했으면은 너가 내려가도 되잖아. 오른아, 내려가!
내 벨트 정말 많지.
목소리 안 들리나? 내려가!
모두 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까비. 그브 뭐야 얘. 너네 괜찮아 이거? 아니 502 왜 날 안 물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502 날 안 물고 <laughs> 다른 애를 물어주네. 고맙게. 감사합니다. 자, 이미 베인은 지금 저랑 성장 차이부터 너무 심해가지고 왕기 절대 안 되거든요. 야, 둘이 맞냐? 와, 니달리도 세구나. 잘 컸네. 이판 pentakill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너무 잘 컸다. 야, 노티라, 나 이거 먹을래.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아, 죽었다. 아, 미안하네. 쏘리 쏘리. 내 잘못인가? 내 잘못 맞겠죠? 아, 야, 화끈하게 앞에서 몇 대만 맞아주지. 아야, 야, 벽공. 오, 아! 야, 뭐야, 쟤네 플래시. 야, 플 2개 뺐는데? 모여서 한타 하자. 그냥. 타워 다 없어서 위험해서 못 밀어.
일부러 그런 거야.
야, 빼봐 빼봐. 이거 너무 정글 상대 진영이라서 아찔하다. 야, 바론 가자. 뭐해?
바이는 바로
바론 와! 얘들아, 바론 가야지. 야, 이거는 무조건 바론이지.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블루를 왜 바론 그냥 와! 아, 이거 4대5 한타 되네. 아,
생각 좀 해.
용이나 먹자. 야, 대포는
학살 중입니다.
thank you thank you. 그냥 진작에 모여서 밀지 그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되게 정신 나갔네요 지금. 아, 점멸 쓰고 들어갈 뻔. 와, 못 참을 뻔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자, 레드 욕심까지는 안 부리고
제압되었습니다.
아찔하네요. 더 친하게 지내자. 우리 사이 나빠질 수밖에 없어.
얌전하게 놀아볼까?
아, 내가 걸렸네. 아, 타이밍 좋게 쏘주고. 아, 미안하다 얘들아. 야, 너네 우리 못 이긴다.
킬.
야, 끝내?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수고해요. 고생했어 얘들아. 아, 우리 팀 잘하네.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다 이겼냐? 13점 주나요? 아, 13점 한번 주세요. 자, 나는 희생해준 서포터 주고. 솔직히 13점 줘야지 이제는. 아차사! 와, 아, 1점 올라갔다. 개nice. 아, 드디어 13점 주네. 게이드. 뭐야, 니달리가 딜 1등 했네. 아, 200 차이. 아.